오늘은 가은이 생파예요.
핑핑 생파.
공주의 생파. 음, 뭐 아직 안 오나요? 버스를
못
못 탔어요. 거절당했어요, 버스를. 입석은 안 된다고.
그냥 태워주시면 안 돼요?
그, 한 번만 세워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이랬는데 손살에 치셔가지고 못 탔어요.
야, 저 1008번, 아, G1003번이지?
어, 깜짝아.
어, 나 진짜 깜짝 놀랐는데 빨간색 버스만 보면은 아, 야, 너무 아찔하다. 저 버스 왜 이렇게 우리 아찔하게 반기는 거야?
2차 시도. 이번엔 탈 수 있겠죠?
거부당하지 않기.
성공. 생일을 축하해!
아, 근데 오늘 너무 힘들다.
아, 갑자기 억텐. <laughs> 여기 지금 웨이팅, 웨이팅이 있는, 웨이팅이 없는 곳이 없어요. 저희는 뭔 커피? 히트다 히트 커피?
히트다, 히트.
히트다 히트 커피에 왔어요. 웨이팅을 오나전 했답니다.
이렇게도 찍어줘야지. 어, 저 공주 나온다, 공주. 공주 찍어줘.
생일 축하.
이건 제일 존나지.
가나 생일 축하한다.
나 사진 찍어줘. 어때? 귀엽게 나와?
응.
네. 그걸 같이 찍으면 어떡해.
어, 아, 아니에요, 이거.
어제 먹고 남은 거 오늘 떡 돌려 먹었어.
어.
오늘 떡 돌려 먹었어.
어. 거기 갔다가 2차로 다른 술집 가는 건 어때?
진짜 근데, 너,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2차로, 그래. 2차로 좀.
근데 나는
이자카야 같은 술집 가면 좋겠지.
그래, 그래. 어, 이라카야 좋다.
그래.
아, 이 작가요 좋다.
야, 이럴 거면 뭐 이렇게 먹을 거면 그냥
인계동에서 만날 걸 그랬다.
아, 지금 웨이팅 있는지 이거 지금 웨이팅 여기 핸드폰으로 따로 하고 싶다.
아, 7시부터 정상 영업하네. 뭐야? 화요일 요, 요,
아, 7시부터야? 그래서 사람이 없었구나.
사람들 뭐 사람들 막 오픈런 하진 않겠지?
어, 근데 거기 24시간인데?
벌쓰니?
귀여워. 방금 귀여워.
우리 약간 다 이렇게 해줄까? 손가락 이렇게 해주는 건 어때?
이렇게?
응. 한 명 일로 와줄래?
야야야
미안하다. 어머머머.
어, 은비 나올
그 은비 나오겠다. 어머, 은비 나오겠다. 기대돼. 기대돼.
아, 빨리 나왔나 보다.
아, 그 웃는 것만 넘어갔네.
귀여워.
야, 잘 나왔는데?
그러게. 야, 니네 진짜 영혼 없어.
진짜. 야, 그냥 다른 거 고를 걸 그랬다.
진짜 영혼 없어.
그 아까 그거 보여줘봐.
진짜 귀여워.
오.
귀여워.
살짝 생이 생 이런 거 이 프레임이 있으면 좋은데. 가방이 열렸어?
응, 진짜. 똥냄새. 가냐 가면서 방금 낀 거 아니야? 우리 이제 24시 뭐였죠?
뼈다귀 감자탕.
24시 뼈다귀 감자탕 먹으러 갈 거예요.
소주랑 뼈찜 먹을 거야.
<laughs> 소주랑 소주 먹으려고 숙취해소제까지 사주셨어요.
2차는 오뎅이에요.
<laughs> 이차 1뼈 2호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 똥냄새 나는 대화만 똥냄새 나는 대화 그만하라고요.
누가 방구 낀지 모르.
관리해야 돼. 그 와중에 찍고 있었어? 넘어진다, 얘. 조심해, 수민아. 누가 길 걷는데 핸드폰을 그렇게 해.
게, 게장 나오잖아요 게장.
이모님.
너 탈락.
가위바위보.
아잉.
고마워.
여기 결정해. 가위보. 뭐? 가지고 싶어.
너가 저번에 양보해줬잖아. 너 갖고 싶은 거 가져.
너가 나를 줬잖아.
맞아.
너가 나 누가 줬어?
너가 나를 줬어.
내가 줬나 보다.
아니요 그래 누가 줬어.
그럼 나한테 이번에 양보해.
그래 양보해줄게.
어메?
가지고 싶은 거에 너가 주희가 이겼으니까.
난 절대 이런 거를 <laughs> 배려하지 않아. 가지고 싶은
그럼 김수민이랑 나랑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긴 사람도 주희야.
아 그래 그래.
뭐래? 뭐래? 뭐래?
둘이 가위바위보. 은비도 갖고 싶대.
축하합니다.
괜찮아?
어, 괜찮아. 다행이다.
이빨 이빨 쑤시면서.
야, 아프지 마. 아, 저녁 되니까 이제 약간
저희는 밥을 다 먹고 술집에 왔어요.
1차원 내돈내산.
짠해. 생일 축하한다.
생일 축하한다.
내 생일이 다음 주요. 아무 표정. 맞아, 너무해. 소라야, 너 내일 뭐 해?
이래.
난 엄마가 이렇게 울고 있는지도 몰랐어. 나는
보여줘. 아니, 저렇게 오열하고 있다고?
어. 귀엽지.
너무 다른 사람에 비해
너무 잘 나왔어요.
보여지고 나를 너무 편하게 되고 막
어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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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뭐야, 너 뭘로 찍는 거야?
정말.
내 은비가 나 봤어, 방금. 곁눈. 살짝 의식하는 것 같은데? 어. 그치, 그치, 의식하는 것 같지? 살짝 의식했어.
그, 그거 했어. 나이 들어가면 그게 서른 두 살에 서른
그냥 얘기하래?
어 지금 거기 여기 여기 여기.
여기야, 여기.
근데 뒤에 아 뒤에 저 음료 박스 쓰레기통 나오네.
그럼 약간 이렇게. 이제 갑니다. 안녕. 안녕.
근데? 내가
아 시간 맞춰서 그거.
멋진 그이.
멋진 그이. 와, 오랜만에 보니까 어깨 무슨 넓어진 것 같아.
완전 터프하다.
운동했지.
아, 진짜 이거 다 근육 아니야, 누가 봐도. 진짜 머슬맨이야. 우리도 데려가지고.
아유 금방 가는데 뭐.
아, 진짜. 이 시대 최, 최고의 최수종. <laughs> 김포 알렉스!
김포 알렉스야?
김포 알렉스.
여기서 가은이만 있었던 건가?
소라.
아 맞다 맞다.
오빠 걔 잊었지?
아니 아니 아니.
오빠 소라 누군지 알아요?
아니 아니.